문제 주세요.
제발.
미사만먹.
신!
신.
미안하다, 사랑한다, 많이 먹어서.
오십 퍼센트.
오? 많이 먹어서 만난 거.
던져봐요. 앞에만 맞추면 됩니다.
미나사나 많이 먹어.
누구요?
미, 미나사나.
아, 멤버들!
멤버들 먹나 보다.
자, 사람 이름이 들어가는 거 맞습니다.
신!
신!
미영아 사랑해 많이 먹어.
구십구 퍼센트! 구십구 퍼센트!
미사만먹 햄버거. 어, 미사만먹. 미사만먹이 무슨 뜻이냐? 미경아 사랑한다 많이 먹어라 라는 뜻입니다.
놀토의 미사만먹, 미경아 사랑해 많이 먹어. 입 짧은 한음이. 구십구 퍼센트! 동현!
미자!
미자 실패!
지효!
지효!
미희야 사랑해 많이.
실패! 이거 이거.
미라나!
미애.
미정.
미현아!
미자 했어, 미자.
실패!
미자.
신! 신!
미미야 사랑해 많이 먹어.
다 나왔네.
인형은 안 돼요.
야, 미미.
인형은 안 됩니다. 자, 힌트 갑니다. 어, 헤이. 아, 하나.
얼쑤, 얼쑤. 미얼, 얼쑤. 동현.
정선아.
지효!
지효!
미경아 사랑해 많이 먹. 어.
정답! 정답!
아,
미경아!
햇님님 본명 본명. 미경아 사랑해 많이 먹어. 저희 어머니 자매가 오자매인데 다 미자 돌림인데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
그래도 이모들한테 영상 편지.
어,
이모들 잘 지내지? 보고 싶어.